안녕하세요. 미스터 트롯이 현역가왕 미스트롯 삼로 이어지는 트롯 경연 프로그램의 인기에 힘입어서 최근 트롯 가수들이 대한민국 연예계를 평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대한민국을 빛내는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가장 눈부신 광고 모델료 수입을 자랑하는 스타가 누구일까요? 음악 무대뿐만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재능으로 빛나는 이들 중 과연 누가 가장 높은 수익을 얻으며 정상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을까요? 과연 이천이십사 년 초 가장 높은 광고 모델료를 받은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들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칠 위는 가수 손태진으로 매출 십억 원이다. 손태진이 건강기능식품 브랜드의 새 얼굴로 떠오르며 중요한 상업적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매니지먼트 회사 뉴에라 프로젝트는 손태진이 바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선정되었다고 발표. 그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의 부합이 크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독특한 콘셉트로 브랜드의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이미지 강화에 기여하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은 그를 광고계에서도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불타는 트롯맨 종영 이후에도 손태진은 불타는 장미단, 장미꽃 필 무렵 등의 스핀오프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꾸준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육 위는 가수 정동원으로 매출 십삼억 원이다. 이천이십 년 내일은 미스터 트로트의 눈부신 활약으로 최종 오 위에 오른 정동원이 매일헬스 뉴트리션의 셀렉스 브랜드의 새 얼굴로 발탁되었습니다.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그의 노래 실력과 높은 인기는 이제 근육 건강을 위한 온가족 캠페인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한층 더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매일 헬스 뉴트리션은 정동원과 협업을 통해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며 특히 홈쇼핑 채널을 통해 셀렉스 구매 고객에게는 한정판 정동원 브로마이드와 그가 추천하는 건강 아이템을 특별 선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동원이 새로운 자아인 에이아이 신인솔로 아이돌 제이디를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제이디는 정동원 캐릭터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완전히 독립된 페르소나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제이디를 통해 정동원은 기존의 틀을 넘어서는 예술적 시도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습니다. 오 위는 가수 송가인으로 매출 십팔억 원이다. 트로트 여신 송가인이 최근 엔칙스 치킨과 손잡고 새로운 광고 모델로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송가인의 탁월한 가창력과 다양한 층에서 받는 끊임없는 사랑이 치킨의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하며 이번 광고 계약은 상호간의 큰 성공을 약속합니다. 엔칙스 치킨 측은 송가인과의 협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에 대해 큰 기대감을 표현하였습니다. 송가인은 열정적인 무대 매너와 밝은 이미지로 다양한 연령대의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예능, 라디오 등 다방면에서 활동하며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광고 모델 발탁은 그녀의 지속적인 인기와 다재다능한 매력이 어떻게 브랜드 가치를 상승시키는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사 위는 가수 이찬원으로 매출 이십삼억 원이다. 미스터 트롯에서 진또배기 영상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찬원이 친환경 세제 전문 브랜드 슈가버블의 전속 모델로 발탁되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광고 영상이 공개된 지 일주일 만에 조회수가 백오십만을 넘어서며 그의 브랜드 파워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이찬원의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더 넓은 대중에게도 그의 매력이 크게 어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슈가버블과 이찬원의 협업 광고는 친환경 주방세제 브랜드로서의 슈가버블 이미지 강화를 목적으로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가사를 사용하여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매력적인 이미지와 음악적 요소가 광고에 훌륭하게 가해지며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슈가버블은 이찬원이 모델로 발탁된 효과를 통해 큰 마케팅 성공을 이루어내고 있으며 이를 계기로 다양한 프로모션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삼 위는 가수 장민호로 매출 이십오억 원이다. 장민호가 광고 모델로 활약하는 프리미엄 단백질 보충제 하이프로틴 밸런스가 출시 사 년 만에 매출 이천억 원을 돌파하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이러한 성공의 배경에는 장민호의 강력한 팬덤과 뛰어난 광고 효과가 크게 기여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출시된 하이윤 프로틴 밸런스는 장민호가 모델로 발탁된 이후 특히 오천육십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얻으며 판매량이 급증했습니다. 하이아이아이라는 중독 있는 씨엠송은 브랜드 인지도를 크게 높이는 데 일조했으며 장민호의 이미지와 팬덤의 힘이 매출 상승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이 제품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현재까지도 사 년째 모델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위는 가수 박지현으로 매출 삼십일억 원이다. 트로트 음악계에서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박지현이 유명 푸드 브랜드 셰프 예찬의 새로운 광고 모델로 발탁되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의 활약과 독특한 보이스로 주목받은 박지현은 셰프 이찬의 젊고 신선한 기억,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하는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번 발탁은 박지현의 지속적인 인기와 가치를 인정받는 동시에 셰프 예찬 브랜드의 다음 단계 성장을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의 열정과 에너지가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성장시킬 것으로 전망됩니다. 콜핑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 가수 박지현을 이천이십사 년 시즌의 새로운 브랜드 모델로 발탁하며 신선한 화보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화보와 함께 공개된 캠페인 영상은 콜핑의 혁신적인 코어 스텝 시리즈를 중심으로 낭만이 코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박지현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봄, 여름 컬렉션을 선보입니다. 일 위는 가수 임영웅으로 매출 사십억 원이다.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에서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친근한 이미지로 다양한 광고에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임영웅은 광고 시장에서도 높은 영향력을 가진 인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대중성과 브랜드 가치를 입증하며 앞으로의 성장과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금융은 지난달 임영웅을 새 광고 모델로 발탁, 중장년층에서 두터운 인기를 자랑하는 그의 영향력을 금융권 광고에 활용하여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의 등장 이후 하나은행의 유튜브 구독자 수는 급증하며 그의 인기가 금융권 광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은행은 이전에도 손흥민 등 다양한 분야의 대세 스타들을 광고 모델로 영입해 성공적인 마케팅을 펼쳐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